무기가 없어, 무기.
총알 여덟 발 있다.
아씨.
근데 오늘 렉이 왜 이렇게 쩔지?
좀 렉이 좀 있네요.
나갔다, 나갔다.
어디 갔어?
집 없다.
어?
싸우네.
샷.
아씨, 무기가 하나도 없다.
어!
팟.
아이씨!
앞에 있다, 앞에 있다.
그거, 그거, 김상!
보고 있다. 오른쪽, 오른쪽. 샷, 왼쪽 하나. 샷.
그,
다 잡았어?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 있어요.
내 세 명, 내 앞에 세 명 기절했는데 지금?
하나 더 있죠, 그러니까.
아는데, 지금 니를 살릴 그게 없, 그 수가 없지, 지금. 위험한데.
내가 위에서 보고 있을게.
좀 와주셔야 되는데.
오는지 안 오는지.
네.
내가 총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지금. 그 관찰만 할게, 관찰.
아이씨.
마무리, 마, 마무리 다 했나?
이 킬. 다 했다, 마무리했다.
거기 애들 총 있지? 그거 가지러 가야 되겠다.
그럼 진작에 오지. <laughs> 어, 저기 끝에, 저기 끝에 한명.
그러게.